다윈 존슨 씨가 남성 잡지 지큐와의 인터뷰에서 미래의 정치 쪽을 바라보고 있다고 밝힌 이후 전 세계가 그에게 사로잡혔는데요. 지난 칠월 구일 일요일 존슨 씨를 대신하여 이천이십 년 락 존슨을 대통령으로 라는 단체가 연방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되었습니다. 더 락 존슨 씨가 이 캠페인 위원단이 존재하는지를 알고 있는지는 분명치 않습니다만 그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고요. 존슨 씨는 지큐와의 인터뷰에서 제가 대통령이었다면 침착한 태도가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리더십도 중요할 테고요. 프로레슬러보다 더 침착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요? 존슨 씨는 이천이십 년 트럼프 대통령과 경쟁을 펼칠 수 있는 유일한 후보자일지도 모르죠. 그가 인기를 얻으면 도날드 트럼프의 시대는 막을 내리는 겁니다. 존슨 씨가 대통령이라면 경호원이 필요 없을지도 모르겠네요. 그렇지만 그렇게 된다면 무엇보다도 북한, 러시아 및 중국과 같은 위협이 되는 존재를 다루기 위해 군대 대신 대통령을 직접 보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럼 부대통령은 누가 하면 좋을까요? 레슬러 빈 디젤은 어떨런지요?